자, 딱 보니까 좀 간단할 것 같아서 세 문제 연속으로 한번 가볼게. 자, 여기 지금 현재 A라고 하는 점이 1,1로 있고 여기 B라고 하는 점이 이제 4,4로 있는 상황에서 그 이제 1과 4가 아닌 어떤 여기 X축 위에 P라고 하는 T, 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요렇게 연결해서 직선 연결한 다음에 APT 여기를 이제 세타라 해서, 자, 탄젠트 세타는 당연히 이 T점의 좌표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는 게 이제 이 문제 목적이다. 그럼 이제 기울기 가볼게. 얘랑 얘랑 기울기 어떻게 되죠? M1이라 할게요. 음수 기울기죠. 일단 얘랑 얘랑 기울기가 일단 보시면은 꼭 음수라는 보장은 없어. 그래. 양수일 수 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x좌표 증가량 t 빼기 1분의 y좌표 증가량 마이너스 1이고 그래서 분모자 뭐 마이너스 곱하면 1 빼기 t분의 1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고, 그럼 n2는 얘랑 얘랑 기울기거든. 그럼 x좌표 t 빼기 4라 하면 얘에서 얘를 뺀 중입니다. 마이너스 4가 이제 두 번째 기울기가 되더라. 그래서 이제 그냥 뭐 공식 쓰겠죠. 탄젠트 세타에 관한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에 대한 탄젠트 세타 공식에 의해서, 자, 두 개 기울기 일단 뭐 m2를 먼저 쓸게요. t 빼기 4분의 마이너스 4에서 빼자 t 빼기 1분의 마이너스를 빼자 1 더하기 둘을 곱하자. 그럼 t 빼기 1 t 마이너스 4분의 둘 곱하면 얼마가 됩니까? 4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분모자에 t 빼기 1과 t 빼기 4를 곱해주면 이거를 이제 분모자 곱하는 거지. 그럼 t제곱 빼기 5t 플러스 4인데 4가 남고, 그럼 위에는 요거 이제 t 빼기 1 마이너스 4 t 빼기 1이 되고, 여기는 이제 마마 이제 플러스가 되니까 이게 t 빼기 4가 되겠죠. 그죠? t 빼기 4가 되겠다. 자, 정리해 주시면 t제곱에 빼기 5t에 더하기 8이고 위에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빼기 3t 이렇게 되네요. 여기까지가 이제 둘의 식을 정리한 거다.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일단 예각에 대한 탄젠트를 사실은 했었어야 되는 건데 이게 지금 사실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 상황에서 일단 선생님이 이제 생각을 한 게 그거야. 이거를 이제 2t로, 근데 일단 이걸로 해도 다시 답이 나와야 되니까 일단 두겠습니다. 해보시고. 자, 그럼 이제 문제에서 궁금한 게 이제 이거에 대해 극한이니까, 자, 탄젠트 2t 그 밑에가 이제 t 써주시고 다시 위에 t 써주는데 이거 이제 ft로 나눠줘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제 분모거든. 얘가 분모라는 건 이제 분자에 이거를 역수로, 그러니까 이거로 나눠라 라는 얘기는 이거 역수를 곱해라는 뜻인 거니까, 자, 이거의 역수를 곱해주시면 이게 지금 f 세타 그리고 이 t에 관한 지금 현재 차수가 이게 나왔고, 아까 걔는 쉽다란 말은 이제 2비 방정이라고 이제 전문 용어로 2 방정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부호를 먼저 확인해 보면 얘가 항상 부호가 양수거든. 그지? 얘가 또 항상 음수란 말이야. 그럼 이 전체 식의 부호는 무조건 음수기 때문에 이건 예각이라고 사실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절대값을 씌워야 된다는 얘기지. 처음에 이제 누가 부호가 양수인지를 확실히 알면 상관없는데, 만약에 이제 t 범위가 한 이쯤에 있었으면 이거하고 이거의 기울기 중에 누가 기울기가 이 기울기가 사실 클 수도 있었던 거거든.
오케이? 이게 또 t가 또 점점 0이 되니까 사실 t가 0이면 그죠? 이쪽에 있다고 봐야 되는 거거든. 거의 이제 왜냐면 0에서 우극한이니까 문제에서 구하는 게. 그래서 이걸 부호를 이제 바꿔야 된다라는 거. 이것도 좀 조심해 주시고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그래서 부호가 바뀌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마지막 이제 계산을 좀 보면 자, 탄젠트 2t를 얘로 나누래. 이걸 나누라는 얘기는 이거 역수로 곱하라는 얘기니까. 그럼 밑에 3t가 들어가고 위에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역수니까 t제곱 빼기 5t 더하기 8이 들어갑니다. 그럼 요거의 극한이 이제 얼마가 되냐면 2가 되고 나머지 이제 2식 요거는 이제 t 대신에 0 그냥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자, 3분의 8배 돼서 자, 3분의 16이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12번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끊어서 하자. 끊어서.